빈칸 추론은 주제를 묻는 문제다. 수능 영어 지문은 언제나 하나의 주제만을 다룬다. 주제란 무엇인가? 지문의 중심 생각이 주제다. 즉, 주제가 하나야라는 것은 지문에 여러 가지 주제가 나타나지 않고 하나의 주제가 지문 전체에서 반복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문을 읽을 때 반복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하나의 생각을 찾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주제이기 때문이다. 빈칸 추론의 답은 두 가지 유형이다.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와 앞뒤 맥락에 맞는 보기. 이 두 가지가 빈칸 추론의 답의 유형이다. 물론 앞뒤 맥락이 답인 경우도 주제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글 전체 주제보다는 앞뒤 맥락이 결정적인 단서라는 것을 알아둡시다. 답을 찾을 때에는 오답 제거를 하세요. 정답이 확실히 드러나고 시간 절약도 됩니다. 오답의 종류는 대부분의 경우 지문에 언급이 안 된 보기, 지문과는 다르거나 틀린 보기는 오답입니다. 당연하죠. 지문에 언급이 안 돼 있고 지문과 다르거나 틀린데 어떻게 답이 되겠어요? 오답이다. 때로는 주제를 담고 있어도 오답인 경우가 있습니다. 보기에 나온 주제가 지나치게 광범위한 경우에 오답으로 제시되는 경우가 있어요. 즉, 너무 광범위한 주제는 오답이라는 것도 알아둡시다. 자, 오답을 지우면 답이 좀 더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답을 좀 더 빨리 찾아낼 수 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지문을 읽을 때는 빨리 읽어야 한다. 대강 읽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대강 읽으면 절대로 주제를 파악할 수 없어요. 빨리 읽으라는 것의 의미는 한 문장 한 문장 일관된 주제를 생각하면서 꼼꼼하게 읽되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을 너무 오래 잡고 있지 말라는 겁니다. 다음 문장에 이해의 단서가 나오기 때문에 얼른 빨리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의 빨리 읽기라는 것이지 대강 읽기라는 것이 아니다. 자, 빈칸 추론은 간단히 정리하면 주제를 묻는 문제이며 때로 앞뒤 맥락이 결정적인 단서이기도 하다.
34번. Prior to photography blank. 사진 이전은 빈칸이다. While painters have always lifted particular places, 화가들이 항상 특정한 장소들을 들어 올려 왔지만 out of their dwelling, 그들의 거처로부터 and transported them elsewhere, 그리고 그것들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 왔지만 paintings were time consuming to produce. 그림은 제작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relatively difficult to transport. 이동하는 데에 상대적으로 어려웠고 and one of a kind. 그리고 유일무이했다. The multiplication of photographs, 사진의 증식이 especially took place, 특히 이루어졌다. With the introduction of the half-tone plate in the 1880s의 망판의 도입과 함께, 특히 망판의 도입과 함께 사진이 증식되었다. That made possible. 이 망판은 가능하게 했다. The mechanical reproduction of photographs. 사진의 기계적인 복제를 가능하게 했다. 어디에서? In newspapers에서, periodicals, 정기간행물에서, books와 and advertisements에서. Photography became coupled. 사진은 결합되었다. To consumer capitalism. 소비자 자본주의와 결합되었다. And the globe. The globe는 the world죠. 이제 세계는 was now offered. 이제 제공되었다. In limitless quantities. 무제한의 수량으로 figures, 인물들이 제공되었고 landscapes, 풍경들이 제공되었고 events, 사건들이 제공되었다. 이것들은 which had not previously been utilized either at all. 이전에는 전혀 이용되지 않았던 or 혹은 only as pictures for one customer. 한 소비자를 위한 그림으로만 이용되었던 것들이 이용되었던 figures, 인물들과 landscapes, 풍경들과 events, 사건들이 무제한의 수량으로 전 세계에 제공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번 문장도 바로 앞에 문장에 이어서 사진의 증식을 다루고 있다. 앞문장에서는 망판의 도입으로 사진의 증식이 가능했다면 이번 문장에서는 소비자 자본주의와의 결합으로 사진의 증식이 가능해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With capitalism's arrangement of the world. 자본주의의 세상의 배열과 함께 무엇처럼 배열했느냐? As a department store. 백화점과 같은 배열과 함께 the proliferation and circulation of representations. Representations는 photographs를 가리키는 거죠. 이러한 재현들의 proliferation, 증식과 and circulation, 순환이 achieved, 달성했다. A spectacular, 놀랍고 and virtually, 그리고 거의 inescapable, 피할 수 없는 global magnitude, 전 세계적인 규모를 달성했다는 얘기는 사진 증산이 전 세계적인 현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 문장은 앞에서 자본주의 소비자 자본주의, 소비자 자본주의와 결합하여 사진이 증산을 했는데 그러면 그 자본주의가 어떤 식으로 증산을 시켰는지에 대해서 좀 더 부연하고 있는 것이다. 즉, 이 문장도 여전히 사진 증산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Gradually, 점점 더 photographs became cheap, mass-produced objects. 사진은 저렴한 대량 생산물이 되었다. That made the world visible. 세계를 가시적으로 만들고 aesthetic, 심미적으로 만들고 and desirable, 그리고 바람직한 것으로 만들어 주었던 저렴한 대량 생산물이 되었다. 자, 이 문장도 여전히 사진의 증산을 반복하고 있죠. Experiences were democratized. 경험은 대중화되었다. 민주화되었다. By translating them into cheap images. 이것들을 저렴한 이미지로 번역함으로써. 민주화되었다는 것은 대중화되었다는 거죠. 즉 가격이 저렴해지면서 여러 사람의 경험을 공유하게 된 것이라는 거죠. 즉 이러한 여러 사람의 공유, 민주화는 사진 증산이 만든 일이다. 그래서 이 문장도 역시 사진 증산 내용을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Light, 가볍고, small, 작고, and mass-produced, 대량 생산되는 photographs가 사진들이 became dynamic vehicles, 역동적인 수단이 되었다. For the spatio-temporal circulation of places, 장소의 시공간 순환을 위한 역동적인 수단이 되었다. 이 말은 사진 증산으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장소가 이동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지문 내내 사진 증산에 관해서 다루다가 맨 마지막 문장에서 장소의 시공간 순환의 수단, 사진이 장소의 시공간 순환의 수단이 되었다라는 문장으로 마감이 됐어요. 이 마지막 문장은 앞부분에서 그림이 장소를 이동시켜 왔다는 것을 반복하는 내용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주제는 지문 내내 반복되었던 사진 증식일까 아니면은 앞부분과 마지막 부분에서 언급한 장소 이동일까? 사실 지문 전체 내용이 사진 증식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쉽게 보이지 않는다. 이럴 때에는 오답 제거가 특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number one, Paintings alone connected with nature. 그림만이 자연과 연결되어 있다. 이것은 오답이죠. 사실 지문 거의 대부분은 사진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만이 자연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지문과 다른 내용의 보기로 오답이 됩니다. 자, number two. Painting was the major form of art. 그림이 예술의 주요 형태였다. 이것도 1번과 마찬가지 이유로 오답이에요. 지문 내내 사진을 다루었지 그림에 대해서 주로 다루지는 않았다. 그래서 오답. 지문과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오답이다. 자, 3번. 예술은 세계를 비추는 거울이다. Painting도 photographs도 예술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둘 다 지금 세계를 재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계를 비추는 거울이다 가 주제를 담은 그런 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3번은 답이 될 수 있어요. 자, 4번. Desire for travel was not strong. 여행에 대한 욕구가 강하지 않았다. 여행에 대한 욕구 자체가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보기는 지문에 언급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다. 자, number 5. Places did not travel well. 장소들이 잘 이동하지 않았다는 보기는 이 지문의 앞부분과 맨 마지막 문장하고 연관이 있죠. 자, 그래서 5번을 넣으면 지문이 그림과 사진 모두 장소 이동의 수단이지만 그림은 장소 이동이 어렵고 사진은 증식으로 장소 이동이 쉽다는 대조를 이 지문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진 증식, 반복해서 언급되었던 사진 증식도 결국 사진의 이동수단을 가능하게 한 이유가 반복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진 이전에는 장소 이동이 어려웠다는 5번의 보기가 장소 이동 관점에서의 그림과 사진이라는 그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됩니다. 자, 만약에 5번이 정답이라면 그러면 3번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3번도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5번을 보고 나면 3번은 너무 광범위한 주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림과 사진 둘 다 예술로 세계를 재현하지만 이 두 가지 예술의 장소 이동성 여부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3번은 너무 광범위한 주제가 되어서 그래서 오답이 된다. 이렇게 너무 광범위한 주제는 오답으로 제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주제를 담고 있는 보기는 5번으로 답은 5번이다. 글의 구성을 정리합시다. 이 지문은 장소 이동의 관점에서 사진과 그림을 비교 대조하고 있다. 제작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수량이 한정되어 장소 이동이 쉽지 않았던 그림과 달리 1880년대의 망판의 도입, 소비자 자본주의와의 결합으로 사진의 무제한의 증식이 가능해져 대량 생산된 사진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시공간을 초월한 장소 이동을 가능하게 했다는 것이다. 그림의 장소 이동이라는 앞부분 언급과 마지막 부분 문장에서 사진이 장소 이동 수단이라는 언급으로 인해서 장소 이동이 어려웠던 그림과는 다른 사진의 장소 이동의 기능을 부각시키고자 사진의 증식을 반복해서 언급했다. 자, 34번 지문은 지문 자체 내용이 어렵지는 않지만 사실 답을 맞추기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문이 주제에 직접 들어가기 전에 긴 서론으로 보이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는 나오지 않은 것으로 보여서 주제를 파악하기가 쉽지는 않다. 좀 더 내용이 나와야 주제가 더 명확하게 확인되는 것이 맞다. 그러나 동시에 보기를 통해서 보면 5번만이 답이기도 하죠. 이런 문제를 종종 내죠. 오답 제거를 통해서 많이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보는데 이 문제를 틀렸다고 영어를 못하거나 맞췄다고 영어를 특히 잘하거나 그런 기준이 되는 지문은 아니다. 지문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지문 자체가 어렵지 않음에도 다소 주제를 파악하기 어려운 지문을 문제로 낸 것으로 보이고 그 의도는 성공했다고 보입니다.
자, 어떤 경우이든 오답 제거는 지문 주제 파악을 도와주어서 답을 찾게 해준다는 것을 잊지 말고 빈칸 내용이 빨리 파악되지 않는 경우는 오답 제거가 결정적인 도움을 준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또한 보기가 지문의 주제라 하더라도 지나치게 광범위한 주제의 경우도 답이 될 수 없는 문장가 출제될 수 있다는 것도 정리해 둡시다.